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사무용 CPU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최근에는 의외로 또 저희 쪽에서 사무용 제품이 좀 많이 나가고 있더라고요. 기업체분들도 PC 소비가 없는 이 시기에서 꽤나 사무용 제품들 많이 찾으시고 계신데요. 오늘 만나볼 사무용 CPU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바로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여러분들 오늘 만나볼 내용은요, 바로 사무용 CPU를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사무용 CPU가 혹시 마음속에 있으신가요? 그래도 이제는 예전처럼 셀러론 막 이런 거를 사무용으로 쓰기보다는 조금 더 높은 사양들을 사무용으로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원래 생각하는 one pick 사무용 CPU는 AMD 4650G나 5600G CPU를 추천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실질적으로 판매되는 걸 보면요, 인텔의 i5 12400이 훨씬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거의 4650G나 5600G가 한두 대 나갈 때 다섯 여섯 대가 i5가 나갈 정도로 제 생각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과연 어떤 정도로 좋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더 찾는 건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PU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i5 12400 내장 그래픽이 탑재된 CPU고요. 그리고 라이젠 4650G로 출시된 지 꽤 됐지만 내장 그래픽이 튼튼한 녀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원을 각각 살펴보게 되면요, 둘 다 6코어 12thread의 제품입니다. AMD 같은 경우에는 기본 clock 3.7기가에서 터보 clock 4.2기가로 clock 자체가 터보는 조금 더 낮게, 기본 clock은 더 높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L3 캐시 메모리는 8메가로 세팅된 7나노 공정의 제품입니다. 여기 있는 i5 같은 경우에는 기본 clock이 2.5기가에서 터보 clock 4.4기가로 터보는 좀 더 높고 기본 clock은 더 낮춰서 효율을 높인 CPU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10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졌고 L3 캐시 메모리는 13메가가 제공이 됐습니다. 두 개의 CPU 가격 차이는요, 얼마일까요? 14만원대에 나오는 제품과 25만원대에 나오는 제품입니다. 아니, 이거 무슨 11만원이나 차이 나는 거 가지고 와서 무슨 비교를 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금액 차이가 나는데도 i5를 더 많이 찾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해야겠죠. 여기 있는 4650G 같은 경우에는 보드가 A320 보드부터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출시한 지 오래되었지만 기가바이트 A320M S2H 보드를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인텔에는 MSI의 H610M-B DDR4 제품을 탑재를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또 보드 금액으로만 봐도 여러분들 거의 한 5만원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CPU와 합친다면 약 15만원 이상의 금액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오늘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 CPU가 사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이 돌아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바로 게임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리그오브레전드를 매우 높은 옵션으로 놓고 진행을 했습니다.
4650G의 평균 프레임은 75에서 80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1% low 프레임은 55에서 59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i5 12400 내장 그래픽 제품의 평균 프레임은 81에서 90프레임, 1% low 프레임은 60에서 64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평균적으로 8에서 12% 정도 i5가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1% low 프레임도 무려 8%나 더 높은 성능을 i5 12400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아니, 아까는 뭐 내장 그래픽은 AMD라면서요 라고 얘기했지만 실질적으로 롤에서 내장 그래픽 자체를 많이 쓰지 않다 보니까 이 정도로 i5의 CPU 처리 능력이 더 커버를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러면 그래픽을 좀 더 사용하는 오버워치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워치는 낮음 옵션의 스케일 100%, 텍스처 1배수로 진행을 했는데요. 일단 FHD 기준으로 4650G에서는 58에서 60프레임, 1% low 프레임은 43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좀 낮긴 하지만 그래도 플레이 할만해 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i5 12400을 보니까 39에서 41프레임을 보여주고 있고 1% low 프레임은 무려 29프레임을 보여주면서 이건 뭐 게임을 할 수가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해상도를 조금 더 낮추고 진행을 해봤거든요. FHD가 아니라 HD급 1600에 900 해상도로 진행했을 때 4650G의 프레임은 75에서 78프레임, 1% low 프레임은 58프레임으로 조금 더 원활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i5 12400의 경우에도 54에서 58프레임으로 프레임이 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었고요. 1% low 프레임은 41프레임으로 아, 그래도 좀 힘든데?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 프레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평균적으로 프레임을 본다면요, 35에서 40% 정도 라이젠이 높았고요. 1% low 프레임도 40% 정도 라이젠이 높았다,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AMD 같은 경우에는 저가형 보드에서도 램오버가 되잖아요. 램오버를 더 플러스를 해버린다면요, 약 2에서 3프레임 정도 AMD가 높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장 그래픽으로 할 수 있는 두 가지 게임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나마 게임이 되네? 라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CPU 성능만큼은 확실히 보고 넘어가야겠죠. 시네벤치 릴리즈 20을 먼저 봤을 때 multi-core가 약 30% 정도 i5 12400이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릴리즈 23을 가지고서 multi-core 점수를 보게 되면요, 8800점대를 보여주는 라이젠, 그리고 11000점대를 보여주는 인텔, 이렇게 해서 약 30% 정도 인텔 점수가 더 높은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single core만 봤을 때도 약 35% 정도 인텔이 점수가 높았거든요. 그런데 온도 부분을 보게 되니까요, 인텔이 85도, AMD가 78도 정도로 기본 쿨러를 활용했는데도 인텔이 더 높은 모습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성능을 좀 더 많이 뽑아내니까 열이 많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CPU-Z를 가지고 측정한 벤치 결과에서도 인텔이 4995에 700, AMD가 4226에 526 정도로 약 18% 그리고 32% 정도로 멀티와 싱글 코어가 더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래픽카드까지 측정하는 3D Mark 벤치 결과도 한번 만나볼까요? 바로 나이트 레이드를 가지고 진행을 했을 때 총점은 9700점대 그리고 13,300점대로 약 36% 정도 라이젠이 더 잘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 램오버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14,000점대로 또 6% 정도 AMD 라이젠이 더 상승하는 모습도 함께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는 파이어 스트라이크로 가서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2000점 초반대를 보여주는 인텔의 점수와 3100점대를 보여주는 라이젠의 모습을 보면서 약 50% 정도 성능이 더 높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램오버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라이젠이 3290점대로 또 4% 정도 더 상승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라이젠을 사용하신다면 저가형에서도 가능한 램오버까지 활용해야 된다는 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래픽카드 빼고 다시 성능으로 와보도록 할게요. 작업 부분이 중요하잖아요. 아무래도 이 사무용 제품이잖아요. 그 뭐 그래픽이 뭐가 중요해요? 나는 사무용이 중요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압축 시간과 엑셀 계산 시간을 한번 측정해 봤습니다. 자, 압축 시간을 보게 되면요, 인텔은 9분 23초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라이젠 같은 경우는 13분 30초를 보여주면서 약 30% 정도 인텔이 앞서 나가는 시간 부분을 볼 수가 있었고요. 여기 엑셀 계산 부분을 한번 보게 되더라도 6분 54초를 보여주는 인텔의 계산 수식에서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약 12분 정도의 시간을 보여주면서 45% 정도 인텔이 시간 단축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작업 부분에서는 확실히 금액이 더 나가는 만큼 그리고 더 성능이 좋은 최신 제품인 만큼 인텔이 앞서 나가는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텔 i5 12400이 정말 최근 제품이죠. 그러다 보니까 성능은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AMD 4650G 이후에는 5600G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 세대가 뒤처진 부분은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CPU 온도는 아까 보셨다시피 7에서 8도 정도 높았던 부분을 본다면 높은 성능인 만큼 발열 부분은 인텔이 더 많이 나온다 라는 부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제 쿨러 장착을 꼭 추천드리는 바이기도 합니다. 자, 이 제품을 완제품으로 구성을 했을 때 보면요, 여기 있는 제품 구성은 30만원대 구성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i5는 50만원대 구성이 가능합니다. 거의 15만원 정도의 금액 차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30만원대 PC에서는 거의 50%에 가까운 금액, 그 다음에 50만원대 PC라고 하더라도 약 30%에 가까운 금액을 더 지불해야 높은 성능을 얻을 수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성능 부분은 어떠신가요? 이 정도 금액을 더 지불할 만큼 인텔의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아니면 나는 금액을 좀 더 줄이고 시간을 좀 더 여유롭게 가지더라도 가성비로 갈래? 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다만 그래픽카드까지 성능을 감안하고 본다면요, 과감하게 AMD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는 오직 성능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텔 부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주얼 게임, 그 다음에 포토샵 이런 그래픽이 혼합된 작업에서는 4650G나 5600G 여러분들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무작업만 단순히 하신다면 인텔 i5 쪽으로 넘어가시는 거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예산이 낮다면 4650G 조립 자체도 충분히 30만원 후반대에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상세 정보 보기 통해서 저희 컴맹닷컴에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 조립비, 그 다음에 전국 출장 AS 모두 다 집어넣은 금액대로 30만원대, 50만원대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제품 어떠셨나요? 사무용을 고민하신다면 내가 그래픽이 들어갔는지 아니면 성능 위주인지 고민해보신다면 오늘 답 나오셨죠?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올게요. 여러분 안녕!